일단 그 자동화 쪽 관련된 업무 프로세스하고 제가 이제 그 진행하려고 하는 것들, 그런 것들 좀 설명을 할게요. 일단 프로젝트가 자동화 쪽 프로젝트가 먼저 진행이 되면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는 게 보통 기술 영업에서 생성을 하죠. 고객사, 그 고객사하고 협의를 하는 일이 주가 됩니다. 음, 기술 영업 같은 경우는 일정하고 비용 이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잘 알아야 돼요. 어, 항상 우리가 빵꾸가 나는 주된 요인이기도 하죠. 음, 근데 사실 이쪽도 되게 어려운 분야예요. 왜냐면 이 고객사하고 제일 많이 부딪히는 데다 보니까 많이 힘들어들 해요. 음, 뭐 쓰리디하고 투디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도 필요하죠. 그래서 보통 설계자가 기술 영업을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그 설계자, 설, 그 이런 레이아웃이라던가 그리고 비용, 일정 이런 것들 때문에 기술 영업하고 설계하고 좀 인원이 많이 왔다 갔다 하기도 합니다. 약간 겹치는 부분이 있어요. 음, 그리고 예산 산출, 견적, 제출 이런 부분들을 하고요. 그러니까 그, 그 동, 동기들 보면 이 고객, 고객과의 그 최전방에 있기 때문에 외부 스트레스가 상당히 높아요. 물론 피엘씨를 하시는 분들도 고객하고 자주 만나는 분들은 외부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죠. 그리고 비용, 일정 이런 거에 되게 민감하기 때문에 내부에서도 스트레스가 많아요. 욕을 많이 먹는 부서예요. 음, 어쨌든 프로젝트가 시작이 되면 이 기술 영업부터 먼저 프로젝트가 생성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아까 그, 음, 기술 영업하고 그리고 기구 설계하고 협업을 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어, 보통 견적 제출할 때 많이 협업을 하게 되고요. 기술 설계는, 아, 기구 설계는, 음, 쓰리디 모델링을 디자인하고 제작할 수 있는 제작 도면을 설계를 할 거예요. 어, 이게 요 부분도 다뤄볼 겁니다. 여러 부분도, 이 부분도 다뤄볼 거고요. 그리고 다양한 구동부 메커니즘, 열, 진동, 기류, 재질, 부품 등 그 다양한 기계 지식들이 필요해요. 이런 부분들은 사실 좀 어려운 분야예요. 제가 이런 부분들까지 할 수는 없, 없을 것 같고, 음, 간단하게 이런 쓰리디 모델링 그리고 도면 제작하는 것들, 이런 것들 간단하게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다양한 재료들의 가공, 제작 방법들에 대한 지식을 필요로 해요. 이런 것들은 좀 경험이 많이 필요로 하는데 제가 간단하게만 알아볼 거예요.
음, 간단하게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리고 영업부서와 함께 제작, 그 예산, 그리고 예상 일정 이런 것들을 같이 영업부서하고 조율을 해요. 음, 네, 부족한 일정 때문에 스트레스나 어, 야근이 많아요. 야근이 음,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부족한 예산, 일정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스트레스가 많고, 그리고 기구 설계가 끝나면 음, 기구 설계가 끝나면 전장 설계를 해요. 전기 부분이죠. 어, 전기부를 설계하고 음, 제작할 수 있는 전기 도면, 어, 판넬을 그린다, 판넬을 만든다던가 케이블을 만든다던가 하는 것들을 해요. 어, 전기 부품에 대한 이해랑 현장 경험이 필요해요. 음, 얘가 상당히 많이 필요라는 부분입니다. 이론적, 이론, 이론도 중요하지만 이론으로 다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워낙에 많이 그 빨리 발전되는 분야다 보니까 뭐 센서라던가 뭐 엔코더, 뭐 종류들도 그렇고요. 뭐 여러 가지들이 그 현장의 현장 경험 그리고 음, 그런 것들이 많이 필요로 해요. 그리고 판넬, 케이블 제작 방법에 대한 이해랑 기술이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기구 설계자랑 어, 판넬 위치, 크기, 케이블 경로 이런 것들 때문에 협의를 많이 해야 돼요. 음, 그리고 프로그래머하고는 아이오 위치, 뭐 제어 방식 뭐 이런 것들을 협의를 하고요. 어, 그래서 이 전장 설계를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에 많이 좀 힘들어 하시는 것 같아요. 기구 설계자랑 프로, 프로그래머의 그 중간에서 조율을 하는 게 되게 힘들어요. 조율을 하는 것들이 되게 힘듭니다. 사람 간에 받는 스트레스가 꽤 있죠. 그리고 어, 발전 가능성이 낮은 분야로 인식돼서 대부분 외주화되기도 해요. 그래서 어, 실제로 이 부분은 음, 뭐랄까 경력이 경험이 있는 경험이 있는 사람들을 찾기가 되게 어려워요. 회사에서도 사람 구하기가 정말 힘든 분야예요. 아마 이 부분 때문에 더 안 하려고 하고 더 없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더 외주화가 되고 그런 계속 그런 분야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하고 있는 사람들도 사실 힘들어해요. 왜냐면 음, 전장 설계를 하시는 분들이 어, 보통 뭐 피엘씨를 하려고 하거나 이제 그런 경우들도 상당히 많아요. 근데 사실 그 자체만으로도 되게 유용한 기술이기도 한데, 음, 약간 소외받는 게 있어서, 근데 또 그러니까 소외받으면서도 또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뭐랄까 <laughs> 몸값이 천정부지로 솟는 그런 게 있고요. 그리고 자동화 프로그래머, 그러니까 제가 자동화, 그러니까 PLC 프로그래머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데 저는 자동화 쪽 프로그래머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음, 보통 PLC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테스트, 현장 설치 후 테스트 같은 것들을 하는데, 어, 이거는 전장 설계보다 더 하죠. 현장 경험. 어, 현장 경험이 너무 많이 필요합니다. 그 감, 그 뭐라 그러지? 감이라 그러죠. 그리고 다양한 제어 방법, 프로그래밍 방법, 통신 방법에 대한 이해랑 기술이 필요합니다. 음, 보통 물류 장비, 그러니까 뭐 컨베이어라던가 뭐 반송 장비 같은 것들, 음, 이런 거 말고, 음, 간단하게 예를 들어 제가 햇반 장비, 햇반 만드는 기계들, 음, 이런 햇반 만드는 장비 같은 경우를 이제 보통 뭐 그냥 열 장비, 어, 또 뭐가 있을까요? 진공 장비, 뭐 이런, 이런 것들은 보통 공정 장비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데, 공정 엔지니어하고 안정성이나 효율을 올리기 위한 그런 개선 작업들을 많이 합니다. 어, 이런 경우는 조금 편해요. 왜냐면 고객사가 아니라, 어, 요 공정 엔지니어하고 협업을 하는, 하게 되면 이 공정 엔지니어가 고객사랑 또 맞닿아 있거든요. 그래서 PLC, 그러니까 프로그래머가 고객사랑 바로 연결이 되지 않아요. 공정 엔지니어가 고객사랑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공정 장비의 경우에는 PLC 프로그래머들이 조금 만족도가 좀 높은 경우가 꽤나 있어요. 근데 물류 장비의 경우에는 고객사와 안정성과 효율, 주로 시간 같은 거, takt time 같은 것들을 올리기 위해서 개선 작업들을 하는데, 아, 이게 어려워요. 그쵸? 어렵습니다. 음, 고객사와 전화와 외, 이런, 전화, 이런 것들에 대한 외부 스트레스가 있어요. 야근, 출장, 이런 것들에 대한 현장 업무 스트레스도 있고요. 음, <clears throat> 사실, 음, 저는 이제 자동화 쪽 프로그래머를 하면서, 음, 사실 이런 부분들을, 이런 부분들, 요거를 없애기 위한 노력들을, 위한 노력들을 많이 했어요. 사실 제가 예전에도 유튜브 채널에서 몇 번 공개 그 얘기들을 하긴 했는데, 음, 계속 이렇게 일하는 거는 사실 조금 효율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런 스트레스를 줄이기 위한 방법들, 음, 제가 많이 공유를 할 거고요. 음.